안녕하세요. 우리 반려동물들의 건강 상식을 좀 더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박준석.
황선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황선희 선생님이랑 처음으로 이제 노령견 강아지 건강검진에 대한 한번 이야기를 다뤄봤는데, 오늘은 이 대상을 강아지에서 그냥 고양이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노령묘 고양이의 건강검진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고 좀 약간 알아두셔야 될 내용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선희 선생님, 고양이의 이제 요즘 기대 수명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네.
그러면 실제로 고양이들이 이제 요즘에 열다섯 살에서 스무 살까지도 사는데, 그러면 고양이한테 일 년은 사람으로 치면 몇 년에 해당을 할까요?
네. 소형견에서의 일 년은 사람에서 오에서 팔 년에 해당되는데 고양이도 이와 비슷합니다.
이전에 영상 링크 띄워놓으신 거 보시면은 보통 소형견에서는 오 년에서 팔 년에 해당을 하듯이 고양이도 이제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요즘은 열다섯 살에서 한 스무 살 정도 되는 고양이들을 간혹 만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은데, 고양이들의 기대 수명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즘은 고양이들 기대 수명이 좀 어떻게 될까요?
요즘 기대 수명은 한 십오에서 이십 년 정도 네, 되는 것 같고, 어, 네, 객관적으로 말하면은 소형견보다는 확실히 좀 짧은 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열다섯 살에서 스무 살 정도? 네. 음, 그러면 고양이가 소형견보다 기대 수명이 좀 짧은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렇죠?
대표적으로 노령묘가 되면은 신장이 마-, 네, 콩팥, 신장이 많이 안 좋아지게 되는데 그 이유는 개와 고양이가 신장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장, 콩팥, 네. 어, 구조가 다른가요?
네, 고양이의 신장은 강아지의 신장보다 좀 작기 때문에 그만큼 손상을 올 확률이 높고 그만큼 만성 신질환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때문에 강아지에 비해서 조금 짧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그 우리가 수의학에서 다룰 때, 이거 좀 약간 전문적인 내용이긴 한데, 허리뼈 이 번하고 비교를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허리뼈 이 번의 크기랑 비교를 했을 때 강아지는 이 점 오 배에서 삼 점 오 배고 고양이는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니까 실제로 차이가 좀 나죠.
네.
그래서 이게 정수기 필터 같은 건데, 이 정수기 필터를 애초에 육식동물들은 좀 작게 타고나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정수기 필터 기능이 떨어지면서 신부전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실제로 그 강아지보다는 고양이들이 신부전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황 선생님께서는 이제 고양이 신부전 케이스를 어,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좀 약간 기억에 남는 이런 고양이 신부전 케이스가 혹시 있으실까요?
네. 네. 최근에 봤던 환자인데 요관결석 때문에 수신증이 와서 네, 신장의 기능이 많이 망가진 상태였는데 동거묘에게 수혈도 하고 하고 수술까지 진행을 했는데 어, 안타깝게 결과는 네, 좋지 못했는데 그래도 최근에 그 아이를 봤다 보니까 그 아이 생각이 많이 나네요.
수신증. 네네. 음, 네. 아, 결과는 안 좋게. 네. 네. 음.
네.
이처럼 이제 고양이들은 강아지보다 신장 관련해서 뭔가 질병이 좀 많죠.
네.
그래서 일단은 신장에 대해서도 좀 정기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고, 최근에는 이제 에스디엠에이라고 해서 이제 신장 조기 바이오마커가 몇 년 전부터 나왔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이 에스디엠에이라는 것도 알-, 알아서 이제 미리 병원에 요구를 해서 검사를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실제로 이제 건강검진, 고양이들은 건강검진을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강아지와 비슷하게 중성화할 때 처음 시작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세, 네 살부터 일 년 주기로 네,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일 년 주기로? 네.
어, 강아지와 똑같이 만약에 질병이 발견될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이제 건강검진이 아니라 질병에 대한 관리로 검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나 건강검진을 하는 시기, 그 다음에 건강검진을 하는 그 주기는 비슷하다.
네.
일 년 주기로 보통 하면 된다.
네.
근데 하다가 이제 질병이 발견되면 그 다음에 질병 체크 단계로 넘어가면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런 건강검진, 과연 강아지와는 건강검진이 조금 다른 게 혹시 있을까요?
우선 신체 검사, 혈액 검사 이런 부분은 다 비슷한데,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노령견이 됐을 때는 뭐 쿠싱이라든지 다른 호르몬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많이 생기는데 비해 고양이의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고려해서 네, 강아지와 고양이를 다른 점에 고려해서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하고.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하는 신체 검사, 혈액 검사, 뭐 영상 검사, 초음파 검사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하다.
네. 네.
다 동일하게 하고, 혹시나 만약에 그럼 씨티나 엠알아이는 고양이들은 어떻게 하나요?
똑같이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뭐 질병이 발견되고 종양이 의심될 경우에 씨티나 엠알아이를 촬영해서 좀 더 정밀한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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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어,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강아지와 다르게 고양이들은 심장병, 대표적으로 에이치씨엠이라고 이제 많은 집사님들께서 알고 계시는데, 이 에이치씨엠이라는 이제 심장병은 나이 들어서 오기보다는 좀 어릴 때 오는 경향이 좀 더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고양이들은 강아지보다 좀 더 심장에 대한 건강검진을 이른 나이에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심장 키트, 비엠피 키트 같은 거라던가 심장 초음파나 이런 것들을 강아지보다는 조금은 더 이른 나이에 시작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신장.
네.
신장도 강아지보다 조금은 더 빨리 망가질 수 있다 보니까 신장 조기 바이오마커인 에스디엠에이 같은 것들을 좀 일찍 검사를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엠에이. 네.
그러면 우리 집 소중한 고양이를 데려와서 건강검진을 만약에 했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이제 케어가 이루어지고 어떤 과정들이 있을까요?
건강검진에 대한 레포트를 읽어보고 그것도 항상 수의사와 상담한 후에 네, 관리가 들어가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보통 나이가 어린 고양이들은 이제 뭐 건강상의 큰 문제가 보통 잘 없지만 나이가 든 고양이들은 건강상의 뭔가 문제가 발견할 수 있으니 그 다음부터는 수의사와 상의를 해서 이제 질병 체크 단계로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정리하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강아지든 고양이든 건강검진이라고 하는 거는 꼭 질병을 발견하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키우는 동물이, 반려동물이 건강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검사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꼭 질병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 검사를 하게 되면 늦을 수 있으니까 이 친구가 건강한지를 확인하고자라는 그 마음으로 건강검진을 꼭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고양이 건강검진은 몇 년 주기로 하면 좋다?
일 년 주기로.
일 년 주기로 하면 좋다.
네.
요즘 고양이들의 기대 수명은 소형견하고 거의 비슷하다.
비슷하다.
어, 그럼 건강검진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중성화 때 세, 네 살부터 네, 네, 일 년 주기로 하게도, 하게 되고, 만약에 질병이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좀 더 짧게 주기를 가져가서 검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성화 때 세네 살부터 보통 시작을 하면 일 년 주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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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강검진은 어, 강아지나 고양이나 거의 비슷비슷한데 단 강아지보다 좀 더 빠른 시기에 심장 체크를 하시는 게 더 좋다.
네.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질병이 발견됐다라고 하면 꼭 담당 수의사와 상담을 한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노령묘 건강검진 마찬가지로 황선희 과장님이랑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